여아 생식기 초음파 검사 안내. 검사 목적. 여아 생식기 초음파 검사는 초음파 영상 장비를 이용하여 난소 자궁과 같은 여성 생식기관을 평가하는 검사입니다. 성조숙증, 사춘기 전 질출혈, 무월경증과 같은 여성 생식기관 이상이 의심되는 경우 시행하는 일 차 영상검사입니다. 검사 전 준비사항. 검사 전 금식은 필요치 않습니다. 골반 내 위치한 여성 생식기관을 평가하기 위해서는 방광이 소변으로 충분히 차 있어야 합니다. 그러므로 검사 시행 두 시간 전부터 배가 부를 정도로 충분한 수분을 지속적으로 섭취하셔야 합니다. 정확한 검사를 위해서는 아이가 소변을 참는 것이 가장 중요하므로 불편하시겠지만 반드시 검사 전까지 소변을 참으십시오. 검사 과정. 검사 시간은 대략 십 분 정도이며 초음파 검사이기 때문에 검사로 인한 불편감이나 통증은 없습니다. 다만 방광 내 소변이 충분하지 않아 여성 생식기관 평가가 불충분한 경우에는 추가로 수분을 섭취 후 한두 시간 후 재검사할 수도 있습니다. 지금까지 여아 생식기 초음파 검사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